빨아야겠지? 빨아야겠지? 어? 빨아야겠지? 야, 이거 우, 우, 우리 팀 top은 없는데?
아, 제발 빼, 제발 빼, 제발 빼. 나 상황이 안 좋아. mana도 없고.
지렸죠? Another level?
뭐했냐?
야, 이큐 나이스. 아니 왜 니가 먹어 이 새끼야. 이거 타, 이거 타 얘들아, 이거 타, 이거 타, 이거 타. 아, 살려주세요. 야야, 이 점하고 점화부터 걸고 본다. 나 얘, 얘는 삭제. 응, 이거 있어? 야, 오케이. 야, 씨발, 나 혼자 딜을 얼마나 넣는 거야. 야야야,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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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야, 나 혼자. 와. 야, 혼자 딜을 얼마나, 야, 얘들아, 야, 혼자서 얼마나. 혼자서 씨발 얼마나 해줘야 얘들아. 야, 이 미친 새끼들아 좀. 야, 혼자서 딜을 얼마나 해줘야 돼. 와, 이 십일을 이 에어본 이게 하면, 아, 침묵. 아, 뒤로 있다 얘한테 있어서 빠져. 아, 좆됐다 씨발. 와. 와. 오, 오, 살았다. 끝내 얘들아. 밑에 뻔해. 죽어. 이 정도는 해줘야지, 리신하는 사람으로서. 야, 뭐야! Nice nice nice.
오케이, 멘탈, 멘탈 공격 됐다. 해.
효창. 아니 왜 와가지고 미니언 한 마리 먹는 거야? 이 새끼?
<laughs>
Another level. 그러니까 이 판 무조건 이겨야 된다.
아니, 근데 진짜로 너무 안 돼서 수영품만 두 번 땄어.
백만 내요와 더 빨리빨리 안 오십니까?
Another level.
어, 궁까지 쌌네.
Another level. 근데 얘네 모르는 것 같은데요?
아, 씨. 아, 이거 치마 두 개밖에. 너 그거 지지 않냐? 오호.
쿨이 빨리 도니까. 싸우려면 싸우고. 힐 이속으로 후반 피해주고. 잡았죠? 잘가. 야쏘 노플. 아, 알리스타 오는데? 와, 이거를 씨벌 이겨냈는데 우리 팀 뭐하냐. 빨리빨리 좀 와라. 아, 씨벌 이 새끼는 또 뭐야. 와, 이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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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뛰어, 뛰어.
아, 뭐야. 개씨 another level 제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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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살 수, 살 수 있지 않아요? 그거요?
아, 까비. 씨발. 야, 그거 아니야!
도와주세요, 도와주세요. 해볼게요. 지렸죠, 형님?
와.
아, 좆됐다, 씨벌.
나 못 가줘?
이게 어서, 어서 방방 떠, 이 새끼가. 어? 어서 방방 떠.
어서 방방 떠!
이거 밀어버리자 그냥.
아니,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?
너 써. 왜, 왜, 왜?
형님 저랑 하는데 어떻게 게임을 지세요? 아니 나 어이가 없네.
<laughs> 너 뺏기고.
아니, 아 장로 뺏긴 건 잘못, 어 그건 맞아요. 근데 아, 그건 콜, 콜이 아니잖아요. 일로 오세요. 카르마 일로 오세요. 지옥 끝까지 쫓아갑니다. 뚝배기 되세요. 사망. 이 새끼도 사망. 이 새끼도 사망.
<laughs>
줄줄이 소세지야? 뭐야 이 새끼들. 제발 이거 방해하지 말게 해주세요. 제발. 오, 오, 나 실수로 여기 한복판에 있었네.
내가 막아줄게.